어, 이게 육일칠 대책으로 이제 규제 지역을 정리한 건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투기꾼들이 많아서? 아니요. 그러니까 투기꾼들이 많아서 지정하는 것들은요, 후에 추가 지정할 때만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기존이 있고 개선이 있잖아요. 기존은 원래 수요가 많은 데예요. 어떤 수요가? 실수요가. 실수요가 많아서 실수요를 줄이고 싶으니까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입지로 따지게 되면요, 어, 제가 좀 신분제 얘기를 해볼게요. 신라시대 때 골품제라는 게 있었죠. 성골이 제일 좋죠. 한 단계 아래가 진골이고, 그리고 성골이나 진골이 될 수 없는 존재들을 보통 육두품이라고 하죠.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삼두품까지 있죠. 그러면은 어, 좀, 좀 그렇긴 하지만 원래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있고 투기과열 지구가 있죠. 투기과열 지구가 더 센 거예요. 기존의 투기과열 지구는 그 골품제로 따지게 되면은 성골, 성골, 그쵸? 예. 그리고 원래 조정 대상 지역은 한 진골에서 육두품 왔다 갔다. 근데 기존에 추가 개선이 추가된 지역들은 진골, 성골이 아니라 육두품 정도 있죠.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여기는 그냥 입지가 일자리가 많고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너무 많아서 냅둬도 인플레이션 이상 올라갑니다. 새 아파트면 더 올라가겠죠. 그런 지역입니다. 그럼 그런 지역들이 어딘지 보겠습니다. 서울 전 지역 이십오 개구 다입니다. 도봉구, 금천구 포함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경기에서는 과천, 분당, 광명, 하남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빅포 기억하시죠? 과천, 광명, 하남, 분당인데 제가 삼 기 신도시를 만든다고 하면 여기다 만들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지역입니다, 바로. 네, 그리고 지방에서는 대구 수성구랑 세종시죠. 어, 경기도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대구 수성구랑 세종시는 왜 뜬금없이 왜 나왔을까요? 저기도 입지가 좋은 데니까 그렇죠. 위에 한번 드려볼게요. 부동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일자리. 일자리가 많은 데가 무조건 제일 장땡입니다. 제일 좋은 일자리인데, 그러면은 전국에 있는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중에서 가장 시세가 높은 지역이 어디죠? 강남구. 그럼 강남구가 제일 비싼 이유가 뭐죠? 일자리가 많아서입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딱 한 가지 이유만 꼽으라고 하면은 여기 강남구는 일자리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 등하고 격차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남구 인구가 오십삼만 명인데요. 강남구로 출퇴근한 인구가 칠십오만 명입니다. 근데 강남구에 있는 일자리는 그냥 일자리가 아니죠. 제조업 없죠. 완전 하이테크 칼라고 전문직이고 우리가 선망의 직장으로 생각하는 그런 지역도 있고 대기업, 공공기관 뭐 이런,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나 우리 아이들이 꼭 됐으면 하는 직업군들이 다 몰려 있잖아요. 그런 일자리가 칠십만 개라고요. 그래서 비싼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결국은 요 지역들은 그런 지역이거나 그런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지역일 수가 높겠죠. 그러면은 대구 수성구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요.
혹시 부산 분들 계세요? 부산에서 오신 분. 예. 열받지 않으세요? 무슨 대구 따위가 부산도 안 끼었는데 너네가 무슨 성골이야. 대구 따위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 평균으로 하게 되면요, 부산이 더 높아요. 부산은 열여섯 개가 있고 대구는 여덟 개가 있잖아요. 평균을 하게 되면은 대구가 부산이 더 높은데 각 구별로 비교하면은 대구 수성구가 훨씬 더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겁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린 선망의 일자리가 대구 수성구에는 다 몰려 있어요. 대구에 여덟 개의 구가 있는데 다른 구들은요 다 제조업 베이스예요. 수성구는 제조업이 없어요. 강남구 같은 데입니다. 다 화이트 칼라, 법원, 금융권, 그다음에 언론사, 공공기관 다 대구 수성구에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럼 부산에도 그런 입지가 있지 않나요? 없어요. 부산은요 열여섯 개가 골고루 다 퍼져 있어요. 해운대구랑 수영구가 시세가 높긴 한데 양질의 일자리만 모여있지 않아요. 그럼 대구 수성구의 차이를 아시겠죠? 그럼 대구 수성구는 사두면은 좋은 거 사두면은 알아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왜? 절대 수요가 많아요. 그렇죠? 근데 부, 부산 같은 경우는 수요가 딱 그만큼만 있어요. 안정돼 있는데 투자 수요층이 들어오면 좀 올라갔다가 빠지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거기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하면 빠지고 풀면 올라가고 그래요. 부산 같은 경우는. 예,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세종시는 뭘까요? 뜬금없이. 어, 쟤네는 그냥 신설 신도시인데 갑자기 왜 저기 왜 끼어들어? 다른 건 다 구도심인데. 그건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세종시는 굉장히 중요한 입지입니다. 이 중에서요, 어, 유일하게 황제의 씨를 타고났어요. 황제라고 여기는. 왕이 아니라. 이제 설명드릴게요. 네. 어, 재밌는 적 중에 하나 뭐냐면은 이제 투기 과열 지구랑 조정 대상 지역이 있는데 보통 어, 투기 과열 지구는 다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근데 딱 한 곳만 투기 과열 지구인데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지역이 있어요. 대구 수성구죠. 특별한 거 맞죠? 그러면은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면은 무슨 혜택이 있습니까? 예, 혜택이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어야지 양도세 중과를 합니다. 일 주택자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어, 다주택자들은요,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되면요, 양도세를 낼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중과를 합니다. 근데 대구에서는요, 백채를 갖고 있어도 양도세 중과를 하지 않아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아까, 아까 말씀드린 성골 계층에 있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유는 제 생각에는 서울 수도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오히려 이 규제 지역보다 고분양가 관리 지역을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요, 가장 핵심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입지예요. 근데 여기도 원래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 있고요, 확장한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어디가 더 좋은 거죠? 원래. 그럼 원래만 보겠습니다.
서울의 전 자치구 이십오 개구 맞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봉구나 중랑구나 강북구나 금천구나 그게 싼 지역들도 새 아파트는 무조건 받으라고요. 왜? 고분양가 관리지역이니까. 고분양가 관리지역은 뭐냐면요, 여기가 입지가 너무 좋아서 신규 분양을 하면은 누구나 좋아하기 때문에 다 주택자들은 못 받게 할 테니까 무주택자들은 들어와서 분양을 받아. 분양가도 반으로 만들어 놓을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고분양가 관리지역이라는 얘기는 정부에서 공인한 입지가 좋은 지역이고 분양가도 절반입니다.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무조건 사야죠. 분양하는 것들은 제가 피를 주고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는 구역이면은 분양권은 못 삽니다. 입주권은 살 수 있죠. 근데 분양권 전매 제한 구역이 아니면은 분양권 살 수 있죠. 그렇게 해서라도 신규 분양이든 분양권이 입주권이든 사야 되는 입지예요, 바로. 그렇죠? 현재 제도 내에서 가장 중요한 입지입니다. 그럼 어디 있는지 볼게요. 서울 이십오 개구, 인천은 신설됐죠. 그럼 일단 이건 논외, 인천은 빼고요. 경기도에서 과천, 광명, 하남, 분당 또 나왔어요. 빅포. 이제 다 외웠죠? 예. 예. 그리고 부산 광, 부산광역시에서는 세 군데입니다. 동래구, 수영대구, 수영구, 해운대구, 해수동이라고 하죠. 빅쓰리고요. 대구에서는 수성구, 중구고요. 그다음에 광주에서는 광산구, 남구, 서구고요. 그리고 대전에서는 서구, 유성구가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세종에서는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세종시는 태생부터 황제여서 규제를 받고 태어났습니다. 저긴 늘 규제가 있어요. 그렇죠? 예. 청주시는 신설이기 때문에 제외. 여기는 지금 갭 투자들 때문에 올라간 것들이기 때문에 제외해야 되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요 지역은 실수요층이라고 하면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신규 아파트라고 하면은 피를 주고서라도 들어가야 돼요. 이해하시겠죠? 예.